안녕하세요. 하우스경매TV입니다. 본론으로 넘어가 오늘의 물건 정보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경매 물건은 서울시 종로구 평창동 현대빌라 제3동 1층 101호입니다. 감정가격 10억 4천만원에 2회 유찰되어 36% 저감된 금액 6억 6,560만원에 4월 4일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진행합니다. 주변 비슷한 빌라의 시세가 12억 중반에서 15억 중반까지 형성되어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유찰된 금액이 수억 이상 저렴하여 매매사업자 등록 후 입찰가 산정만 잘한다면 대기업 직장인 연봉 이상의 시세 차익을 단기간에 가능하게 할 수 있는 평창동 대형 평수 현대빌라 경매물건입니다. 전용 면적 55.59평, 70평형 고급 빌라로 방 4개, 화장실 2개의 드레스룸과 거실, 주방, 발코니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쾌적한 주변 환경, 도심 중심에 위치해 대형 병원과 문화시설 및 편의시설에 쉽게 접근 가능하며 내부순환도로 이용하여 차로 강남, 강북 어디든 쉽게 이동이 가능하고 주변에 문화재와 미술관이 많아 여가 생활하면서 아이 키우며 살기 정말 좋은 그런 경매 물건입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해놓으시면 매일매일 업데이트되는 좋은 매물 정보를 신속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위치와 수익률, 미래가치까지 강력 추천해드리는 경매 물건입니다. 연락주시면 더 자세하고 정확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유튜브 경매 날짜 지나서 보신 분은 이 물건 말고도 경매 물건은 많으니까 개인적으로 전화주시면 고객이 원하는 물건을 찾아드리겠습니다. 동네나 단지 내 부동산에서 비싸게 구입하지 마시고 경매로 싸게 사드리겠습니다. 이 밖에도 아파트, 빌라, 상가, 토지 등 서울, 경기 전역에 걸쳐 영상으로 소개해드리지 못한 좋은 경매 물건이 다수 있습니다. 전화 주시면 원하시는 지역의 좋은 경매 물건 찾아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희 하우스경매TV는 법원 정식 등록업체로 수천 건의 경매 입찰을 참여하면서 쌓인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여러분의 든든한 경매 동반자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